사람들은 축복이라 불렀지만 당사자에겐 비극의 서곡이었다. 이지혁의 청첩장은 단순한 종이 한 장이 아니었다. 그것은 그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은 선택의 증거이자 누군가의 가슴을 날카롭게 찌르는 칼날이었다. 그의 이름이 적힌 청첩장이 세상에 돌자 사람들은 부러움과 호기심으로 떠들어댔다. 잘생기고 능력 있는 남자가 결국 재벌가의 사위가 된다는 이야기. 더구나 한때 그가 회사를 그만두었다는 소식 때문에 인생이 끝난 게 아니냐던 소문이 돌았기에 이번 결혼은 화려한 반전처럼 보였다. 사람들은 역시 지혁은 남다르다라며 혀를 찼지만 가까운 이들의 마음은 무겁게 가라앉았다. 박성재는 청첩장을 손에 쥐었을 때 숨이 막히는 듯한 답답함을 느꼈다. 손끝이 차갑게 굳어가며 심장이 쿵 내려앉았다. 그는 누구보다 지혁을 잘 알고 있었고 그가 어떤 사람인지 오래 지켜봐왔다. 이 결혼이 순수한 사랑이 아니라는 사실은 말하지 않아도 직감적으로 알 수 있었다. 하지만 그보다 더 가슴을 무너뜨린 건 그 결혼이 지은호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올지를 아는 것이었다. 은호는 그 소식을 듣고도 태연한 듯 행동했다. 카페 손님들에게는 언제나처럼 밝은 미소를 보였고 메뉴를 설명하며 성실하게 하루를 보냈다. 하지만 혼자 남는 순간마다 그녀의 시선은 멍하니 허공을 헤매었다. 청첩장을 받아든 순간의 충격은 여전히 그녀의 가슴 속에 깊게 박혀 있었다. 밤이 깊어 카페 불빛만 남았을 때 성재는 은호를 찾아왔다. 그는 무거운 발걸음으로 자리에 앉아 청첩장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었다. 순간 은호의 눈빛이 흔들렸다. 결국 이렇게 됐네. 성재가 낮게 말했다. 그러게요. 이제 축하해줘야죠. 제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뿐이니까요. 은호의 목소리는 담담했지만 끝자락에서 미세하게 떨렸다. 성재는 그녀가 억지로 감정을 눌러 담는 걸 알고 있었다. 은호의 두 손이 커피잔을 감싸쥔 채 작게 떨리고 있었고 눈빛은 깊은 어둠 속에서 길을 잃은 듯 불안정했다. 아직도 지혁을 사랑하는구나. 성재는 속으로 중얼거렸다. 그 사실은 오래전부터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선명하게 확인하는 건 가혹했다. 그는 잠시 입술을 깨물었다. 지금 이 자리에서라도 은호를 붙잡고 싶었다. 그만해, 이제 놓아버려. 너는 더 이상 그에게 매달릴 이유가 없어. 그렇게 말하고 싶었지만 끝내 입 밖으로 꺼내지 못했다. 은호의 눈빛 속에는 아직 지혁을 향한 미련이 잿더미 속에서 희미하게 남은 불씨처럼 살아있었기 때문이다. 결혼식 전날 지혁은 혼자 호텔 방에 앉아 있었다. 넓은 창밖으로 도시의 불빛이 흐르고 있었지만 그의 시선은 그저 멍하니 허공에 머물렀다.
그는 왜 이 길을 택했는지 스스로에게 수없이 물었다. 책임 때문일까? 가족 때문일까? 아니면 단순히 도망칠 수 없다는 압박 때문일까? 그 어떤 답도 그를 위로하지 못했다. 결혼은 사랑이 없는 약속이었다. 그는 누구보다도 잘 알고 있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발을 들여놓은 이상 되돌아갈 수 없었다. 그날 밤 신부는 방 안에서 편지를 썼다. 손은 떨리고 눈물은 뚝뚝 흘러 종이를 적셨다. 미안합니다. 나는 끝내 이 길을 선택할 수 없었습니다. 그녀의 글씨는 흔들리고 지워졌다. 하지만 마음만은 분명했다. 계약이라 해도 결혼이라는 이름으로 묶이는 것은 너무나 무거운 족쇄였다. 그녀가 진정으로 원했던 건 다른 남자, 과거의 연인과 함께하는 삶이었다. 마지막 순간 그녀는 그와 함께 도망치기로 결심했다. 결혼식 당일 하얀 꽃잎이 흩날리는 예식장은 화려하게 빛났다. 사람들은 저마다 들뜬 얼굴로 자리에 앉아 웅성거렸다. 이지혁은 버진로드 앞에 서 있었지만 심장은 얼음처럼 차가웠다. 이게 맞는 걸까? 정말 이 길이 내 인생의 답일까? 머릿속에서 수없이 맴돌았지만 그는 그저 굳게 서서 하객들의 시선을 견뎌냈다. 사회자의 목소리가 울려 퍼졌다. 이제 신부 입장입니다. 시선이 문으로 향했다. 그러나 문은 열리지 않았다. 몇 초의 정적이 흘렀다. 사람들은 처음엔 장난스레 웃었지만 곧 불안한 눈빛으로 서로를 바라봤다. 왜 안 나오지? 무슨 일 있는 건가? 웅성거림이 점점 커져갔다. 이지혁의 심장은 쿵 내려앉았다. 순간 차가운 예감이 온몸을 스쳤다. 그는 버진로드 위에서 굳어버린 채 문을 바라보았다. 하지만 문은 끝내 열리지 않았다. 바깥에서는 신부가 드레스를 끌며 달리고 있었다. 그녀의 손에는 오래전부터 사랑했던 남자의 손이 단단히 잡혀 있었다. 숨이 가빠지고 드레스 자락이 흩날렸지만 그녀의 얼굴은 오히려 자유로움으로 빛나고 있었다. 그들은 함께 차에 올라타 떠나갔다. 식장 안 버진로드 위에는 이지혁 혼자만 남았다. 조명이 잔인하게 그를 비췄다. 축복의 길이었던 버진로드는 이제 고립과 조롱의 길로 변해 있었다. 하객들의 시선은 따갑게 꽂혔고 술렁임은 차가운 파도처럼 밀려왔다. 그의 발밑에서 꽃잎이 흩날렸지만 그 어느 것도 축복이 아니었다. 이지혁은 버려진 사람처럼 홀로 서 있었다. 사랑을 포기하고 책임을 택했지만 그마저도 산산조각이 났다. 그는 차라리 쓰러져 버리고 싶었지만 끝내 무너지지 못한 채 고개를 들지도 내리지도 못한 채 그 자리에 서 있었다. 심장은 무겁게 가라앉았고 가슴은 찢겨나갔다.
결혼식은 파국으로 끝났다. 언론은 재벌가 결혼식 파탄이라는 자극적인 제목으로 기사를 쏟아냈다. 그의 이름은 조롱거리로 전락했고 한때 화려하게 빛나던 인생은 하루아침에 무너졌다. 그 소식을 들은 은호는 커피잔을 손에 쥔 채 멍하니 앉아 있었다. 눈물이 터질 것 같았지만 애써 삼켰다. 마음속에는 안타까움과 분노, 그리고 아직 끝나지 않은 감정이 소용돌이쳤다. 지혁을 원망하면서도 동시에 그를 불쌍히 여겼다. 아직도 그의 눈빛 하나, 미소 하나가 잊히지 않았기 때문이었다. 성재는 은호를 지켜보며 속으로 생각했다. 이제 모든 게 다시 시작될지도 몰라. 하지만 그 끝이 어디일지는 아무도 모른다. 그의 눈빛에는 결심과 불안이 동시에 서려 있었다. 세 사람의 운명은 이제 결혼식이라는 파국 위에서 다시 얽혀 들어가고 있었다.